호주에 계신 여러분도 이런 느낌이 드시나요? 집에서 욕실 리모델링을 하다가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야, 너네 집 욕실 리모델링 할 때 어떤 브랜드 고를 거야? 호주 욕실 브랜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왜 하나도 모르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MyHomeware 욕실 도우미입니다. 호주 욕실 브랜드를 얘기하려고 하면 머릿속이 텅 비고 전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호주 욕실 브랜드 대모음을 이미 준비해뒀어요. 매회 3개에서 4개의 욕실 브랜드를 소개해드릴 거고 여러분이 똑똑하게 선택하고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더 이상 누가 물어봐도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 호주에서 욕실 리모델링을 할 때 욕실 브랜드를 고를 때는 품질이 믿을만해야 하고 디자인 감각도 있어야 하며 고급스러움과 다양성도 갖춰야 하죠. 무엇보다 가격이 적당해서 부담 없이 살 수 있어야 해요. 그렇다면 Fienza라는 이 신의 브랜드를 꼭 알아두셔야 해요. 호주 욕실업계의 대표적인 전통 브랜드 중 하나로 이 브랜드의 제품은 디자인과 품질 모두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요. 미니멀하고 현대적인 수전이든 정교하고 클래식한 샤워기든 하나하나 모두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욕실 인테리어 조합 때문에 고민하고 싶지 않다면 Fienza의 풀세트를 선택해보세요. 단번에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욕실장, 수전, 세면대, 거울, 샤워기, 변기, 욕실 액세서리까지 Fienza에서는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Fienza 브랜드는 15년 품질 보증을 제공하며 현지 디자이너와 빌더들 사이에서도 거의 모두가 이 브랜드를 선호합니다. 욕실을 고급스럽고 편하게 꾸미고 싶다면 Fienza를 선택하면 틀림없어요. 겨울철 샤워의 행복 비결을 말하자면 Thermogroup이 반드시 등장해야죠. 이 작은 고추 로고가 있는 욕실 브랜드는 온도 기술과 스마트한 경험을 주력으로 하며 가정용 타월렉, 욕실 온풍기, 욕실 온돌 등이 이들의 핵심 제품입니다. 미니멀한 제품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어떤 색상의 욕실에도 잘 어울립니다. 모든 제품은 호주 안전 기준과 에너지 절약 기준을 충족하며 제품에 따라 7년, 10년 또는 평생 보증이 제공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Thermogroup을 한번 써보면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결국 매서운 바람 부는 시드니, 한겨울에 따뜻한 욕실을 거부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많은 자매들이 새 집에 입주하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더럽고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는 샤워부스를 교체하는 것입니다. 만약 시드니에서 디자인이 예쁘고 청소와 관리가 편리한 샤워부스를 찾고 있다면 현지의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샤워부스 브랜드 Covey를 한번 알아보세요. 이 브랜드는 뉴사우스 웨일스에서 샤워 스크린만을 전문적으로 만들어 왔으며 품질 보증 부분도 아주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모든 필터는 호주 안전 규정을 충족하며 전문 배관 및 전기 기술자가 철거, 설치, 그리고 기존 자재 회수 서비스까지 제공합니다. 호미의 욕실 전시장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제품은 바로 이 L자형 양방향 슬라이딩 샤워부스입니다. 슬라이딩 레일이 위쪽에 있고 유리 하단에는 청소해야 할 홈이 없어 일상적인 청소와 위생 관리가 정말 쉽습니다. 물때가 많이 끼거나 유리 청소가 어렵다고 걱정하는 분들은 나노 코팅을 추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 슬라이딩 도어 디자인으로 체격이 큰 남성분들도 쉽게 드나들 수 있어 공간이 제한된 소형 욕실에 아주 적합합니다. 물론 L자형 샤워부스 외에도 Covey에는 다양한 다른 스타일의 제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벽에서 벽까지 이어지는 타입, 다이아몬드형 프레임이 없는 것, 프레임이 있는 것, 브루스 패턴 유리, 심지어 롱 홈 유리와 곡면 스크린 등 다양한 특색의 샤워부스 스타일도 있습니다. 색상 면에서도 Covey는 5가지의 다양한 하드웨어 컬러를 제공하여 여러 스타일의 욕실 색상과 매치할 수 있어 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욕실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극대화하고 내구성까지 갖춘 샤워부스를 원한다면 단번에 Covey를 선택하는 게 정답입니다. 브랜드 실물을 직접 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MyHomeware 외부 시드니 욕실 전시장에 방문해보세요. 시드니 인테리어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욕실이나 주방 제품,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편에서도 호주 욕실 브랜드의 숨겨진 보석들을 계속 소개해드릴게요.